주안의 만나 4월 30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47장 13절에서 48장 35절까지 이제 에스겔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호와 삼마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33장에서부터 시작하였던 에스겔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이 4월 초파일이니 뭐 석가탄신일이니 해가지고 사람들은 또 우상숭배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데 이런 날에도 여전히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에스겔에서는 포로 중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회복과 재건의 역사를 미리 이제 예언하시면서 그 포로 중에 있는 유대인들로 하여금 여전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 사회가 타락하고 성전마저도 타락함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리고 포로로 잡혀갈 수밖에 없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이름의 거룩함으로 인하여서 다시 그 백성들을 회복시키십니다. 에스겔의 마지막 부분은 12지파에 대한 그 땅의 재분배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지명들은 그 민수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약속하신 지명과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그 영토는 다윗의 시대 때보다 훨씬 더 큰 영토를 차지하고 있고 원래 약속되지 않았던 요단 동편의 땅들이 있죠. 거기는 제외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항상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살아있고 그 자체가 세상을 움직이는 힘, 그 원동력이 돼요. 이렇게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죄와 사망에 무기력해져 있는 우리들에게는 큰 은혜가 되는 말씀이죠. 현재 포로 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질 땅의 재분배라고 하는 주제는 어떻게 보면은 그들의 상황 가운데서 이미 그들에게는 포기된 그런 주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권적인 역사로 그들이 지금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그 내용들을 그리시고 그들에게 알리시는 것입니다. 현재 나에게 주어진 은혜들, 그리고 영적인 은혜들과 신앙적인 은혜들, 그리고 삶의 모든 축복이라고 하는 은혜들이 나의 능력과 자격으로 된 것이 아니에요. 자, 우리는 죽었던 자들이고 오직 주의 은혜로 그 말씀에 대한 신실함으로 이것이 이루어졌음을 우리는 항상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감사와 겸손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자, 이러한 은혜에 반응하는 태도는 교회와 예배에서뿐만 아니라 18절과 19절에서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우리의 일터에서도 동일한 내용으로 감사의 삶이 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재건하셔서 새로 세우신 성읍의 이름은 여호와 삼마입니다. 자, 이 말은 여호와께서 여기 계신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에스겔 초반부에 성전이 타락하였을 때에, 우상숭배가 가득하고 죄악이 가득하였을 때에 그 성전에서 떠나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성전으로 돌아오시고 성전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터전, 즉 성읍 전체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와 삼마와 가장 가까운 신약에서의 하나님의 명칭은 우리가 잘 아는 임마누엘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함께 거하시면서 붙여진 이름이고 또한 오늘날 우리들에게 임재하시면서 여전한 효력 가운데 있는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 그리고 여호와 삼마입니다. 임마누엘 예수님께서 우리의 교회에, 우리의 가정에, 그리고 우리의 직장에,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수가 되시고 내 모든 삶이 생명력 있게 하시고 내 삶이 정리가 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십니다. 죄악으로 말미암아 포로된 자들을 살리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함께 거하신 은혜 속에서 우리는 예수님에게 중심을 두는 그러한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땅을 재분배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기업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땅을 위해서, 내 차지해야 되는 어떤 재산이나 이런 기업들을 위해서 세상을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보다 절대 재산을 먼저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내 가족들보다 우선시되는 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예요. 내 모든 삶에서 우리의 기대치는 오직 하나님을 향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는 이 땅의 교회, 지금 하나님께서 계속 완성시켜 나가고 계신 이 교회는 아직은 미완의 교회입니다. 완전한 여호와 삼마의 성읍은 아직 우리들에게 온전히 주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이 일들을 위해서 주와 함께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이루어가야 합니다. 에스겔이 포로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대언하여 선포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시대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말씀을 선포하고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함께 살기 원합니다. 아직 우리 주변에 있는 포로된 자들에게 주께서 허락하신 자유를 선포하는 복음의 능력 속에서 복음을 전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함께 주의 나라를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